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 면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다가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들이 멀찍이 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러자 그들은 가는 도중에 몸을 깨끗해졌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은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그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물으셨습니다. 열 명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 사람 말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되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그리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올 것인지 물어보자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합독하겠습니다.
또한 보라 여기에 있다, 보라 저기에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아, 여러분, 기억, 기, 아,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고치는 자의 능력이 있어야 하고 고침받는 자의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고치는 자의 능력과 고침받는 자의 믿음이 충돌하는 그 접점 가운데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그 치유의 사건이 등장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고치신 질병은 놀랍게도 어떤 질병이었습니까? 나병이었습니다. 이 문둥병으로 알려진 이 병은 현대에는 한센씨 병으로 호칭되고 있는 현대의학으로도 만만치 않은 질병입니다. 성경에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장면들이 왕왕 등장하는데 이 치명적인 질병들이 자주 언급되는 이유는 이 나병이라고 하는 이 질병은 그 당시 몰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나병의 대표적인 증세가 무엇입니까? 몸에 감각이 없다는 것이죠. 감각이 없으므로 날카로운 곳에 찔려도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건 좋은 게 아닙니다. 통증을 느껴야 건강한 것이죠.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점점 감각이 없어지는 사지를 부여잡고 하나님 저에게 제발 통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은 영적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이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어져 있는데 통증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고통을 모르는 것이죠. 고통이 없기 때문에 아, 문제가 없구나, 어리석은 것입니다. 이미 치명적인 나병에 감염된 것이죠. 그래서 삶의 문제가 없음이 지금 내가 잘 살고 있다는 방증이 되지 않음을 여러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나병 환자들의 영적인 현실이 너무 비슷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찾아가 고치셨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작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데 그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를 그 경계선으로 지나가고 계셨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의 의미가 무엇인가? 예루살렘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임재의 예배가 존재했던 도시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과도 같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지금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선 사이로 가고 계신데, 여러분 지도로 보면 갸우뚱거릴 수밖에 없어요. 지도를 좀 열어봐 주시죠. 저 위에 갈릴리, 그 밑에 핑크색으로 사마리아가 돼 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시는데 그럼 직선거리로 쭉 내려오시면 되는데, 지금 예수님의 발걸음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경계선을 통하여 삥 돌아가고 계시는 거죠. 효율적인 동선이 아닙니다. 예측할 수가 있죠. 아, 예수님의 거룩한 노림수가 있으시구나 하는 것을 그 동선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 어떤 지역인가? 그 당시 참 멸시받던 가난한 촌동네였습니다. 삶이 핍절해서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 대개 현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당시에 갈릴리에는 민란이 잦았습니다. 그로 인해 로마 정부의 아주 골치를 썩게 하는 도-, 장소가 이 갈릴리였던 것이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 그 말이 이 나사렛의 도시적 위치를 추론하게 하는데 그 나사렛이 있었던 그 동네가 갈릴리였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지역이 등장하죠. 사마리아. 이곳은 어떤 영적인 함의가 있는 도시인가? 비씨 칠백오십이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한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는데, 이때 여러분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취한 포로 정책은 대규모 이주를 통한 혼혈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의 사람들을 대거 사마리아로 이주시켜서 앗수르의 혈통과 사마리아의 혈통을 섞어버리는, 그러므로 유대인의 흔적을 자연스럽게 없애기 위한 매우 악의적인 정책이었습니다. 이방인들과 상종하지 않는 종교적인 전통적인 입장을 고수하던 유대인들에게 이 현실은 매우 참담하게 다가오게 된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사마리아 지역 자체가 얼마나 많은 무시를 당했겠습니까? 이방인들과 살과 피가 섞인 사마리아 사람들을 유대인들은 같은 종족, 동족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었고, 그 후 사마리아 출신들에게는 일종의 낙인이 찍히게 되어서 나중에 성령 받은 빌립이 사마리아에 올 때까지 그 동네는 앗수르의 이주 정책을 통한 피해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에 제외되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성령 받은 제자들과 사도들이 사마리아로 올라가기를 주저하는 거예요. 저기 버림받은 땅, 나쁜 땅, 타협한 땅. 나중에 사도행전 팔 장에 빌립이 사마리아 땅 가운데 복음을 전했을 때 마치 기다렸다는 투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누가라는 사람이 흥분하여 사도행전 팔 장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빌립으로 말미암은 복음 전파가 있기 전이죠. 결국 민족에게조차 배척받은 땅, 복음으로도 외면당한 땅, 사마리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이 지역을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뜻밖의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멀찍이 서서
그들이 멀찍이 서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접경에 있는 한 동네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서 나병 환자를 만나셨습니다.
그 당시 가장 부정한 사람이라는 취급을 받았던 나병 환자를 유대인들은 병리적으로 이해하지 않았고 종교적으로 이해했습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최악의 징벌을 나병이라고 인식했습니다. 그 나병 환자가 무려 열 명이 예수님 앞에 도열하여 있는데 율법적으로 완전히 부정하다 판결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십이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멀찍이 섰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긴 하겠는데 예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는 거죠. 최소한의 양심이 발동한 것입니다. 멀찍이 서서 예수님을 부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가장 무시받은 동네 갈릴리와 가장 천대받는 땅 사마리아 사이에서 만난 나병 환자 열 명. 무엇을 말할까요? 이보다 더한 절망의 요건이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한 절망의 요건은 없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선상에 있는 사람들, 무시받는 인생, 천대받는 인생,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인생, 그러므로 내 예수 안에 소망을 찾지 못하고 세상과 영적인 피가 섞여버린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 오늘 지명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영적인 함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나셨습니다. 이게 그 이, 이들에게는 인생에 다시 없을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가 되는 거죠. 많이 들었거든요. 예수님 만나면 회복되더라. 예수님 만나면 공이 고침을 받더라. 아, 진짜? 만나야겠다. 다시 없을 마지막 기회를 나병 환자 열 명이 붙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처럼 소망이 없던 우리의 삶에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쭉 내려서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않고 이상하게 사마리아와 갈릴리 접경지대를 비효율적으로 동선 삼아 내려오신 이유는 배가 고파서 목이 말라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절대 절망을 경험하고 있던 나병 환자 열 명을 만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적이며 필연적인 선택으로 내려오시게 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세상은 우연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우리의 인생이 우연으로 점철되게 되면 우리 인생은 그 시작부터 불행해지고 초라해집니다.
태어나고 보니 우연찮게 나는 이런 집 배경에서, 태어나고 보니 우연찮게 나는 이런 초라한 개인적인 능력을 가지고, 내가 우연히 태어나고 보니 이런 외모에, 이런 약한 건강에 모든 것이 불만이고 모든 것이 억울하고요. 나보다 더 나은 삶으로 태어난 사람들을 향한 끝없는 비교의식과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만드는 이 우연이라고 하는 함정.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필연임을 믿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결정하신, 여러분들이 제정하신 그 불행은 더 이상 불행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불행이 아닙니다. 단지 불편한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모든 연단과 고난은 단지 불편한 것이지 불행이 아닙니다. 이 말을 여러분 이길탁 목사가 한 게 아니고요. 이 말 처음 하신 분이 누구냐면 중학교 때 축구하다가 축구공에 맞아 시력을 완전히 회복한, 완전히 잃은, 아, 이거 얼마나 이 어린 마음에 좌절했을까. 다른 것도 아니고 축구하다가 실명이 되었으니 평생 시각장애자로 살았지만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하나님 소망함을 가지고 살아 결국 백악관 차관보까지 올라가셨던 누구입니까? 고 강영호 박사님의 고백입니다. 불행이 아니다. 단지 불편이다. 여러분들이 규정하신 지금의 그 불행들, 아니 불행 아닙니다. 조금만 더 믿음의 눈으로 돌아보면 불행으로 보이지만 불편함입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은혜와 감사의 스펙트럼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연을 믿으면 이 모든 것들이 불가능해져요. 왜냐하면 이 우연이라고 하는 이즘을 계속 파고 파고 내려가면 그 끝에 뭐가 있냐면 무신론이 있습니다. 신이 없기에 세상 만물의 모든 것은 우연이 되어져 이룬 것이다. 우리는 우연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뿐이다. 때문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이렇게 되면 에피쿠로스 학파, 쾌락주의에 빠지는 것이죠. 무신론이 본바탕이 된 것이 우연입니다. 우연은 드라마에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쓰지 말아야 할 몇 가지 단어가 있죠. 우연히, 어쩌다 보니, 재수가 좋아서, 재수가 없어서. 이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과 너무 어울리지 않는 단어이죠. 에버리지 오십 도 나오지 않는 자매가 그 공을 그냥 집어던져 버렸는데 굴러굴러 스트라이크 되었다. 와, 재수 좋아서 스트라이크 되었네 라고 말씀하시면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를 외쳐야 되는 것이죠. 꼭 그러십시오. 볼링장 가셔서. 여러분, 이 단어를 무의식적으로 쓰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이 단어를 쓰는 것이 불편하셔야 정상입니다. 우리와 맞지 않은 단어입니다. 우리 인생에 우연이란 없어요. 하나님께서 전능하시지 않거나 전능하셔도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우연은 가능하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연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 선생님. 네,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만 들었던 것이지 예수님을 그의 삶의 주인으로 삼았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그 마음을 우리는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뒤에 소리 질렀던 주를 향한 간구의 구절이 아, 기가 막혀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소리치는데 신약 성경 속에 항상 기적을 불러왔던 기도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어떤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는 순간, 그리고 주를 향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소리치는 순간 모든 상황 끝난 것입니다. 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 기도문이 얼마나 능력 있는 기도문인지 몰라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세상이, 사람들이 나와 우리 자식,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싫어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것은 횡재 중에 횡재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숨조차 쉴 수 없는 우리의 삶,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럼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기가 막힌 기도문을 선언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므로 기회를 꽉 붙잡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다가온 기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러자 그들은 가는 도중에 몸이 깨끗해졌습니다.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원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냥 이 자리에서 고쳐주시면 되잖아요. 고쳐주신 것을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 자리에서 즉시로 고쳐주셨다면 이 얼마나 주님께 영광을 돌리겠으며 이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았다는 것을 선전하는 선전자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제사장에 가서 낫지도 않는 너희 몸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이 나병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병리학적이 아닌 제의적으로 이해한 질병이었어요. 그래서 의사가 판단하지 않고 신기하게 제사장이 그 병의 발병과 그 병의 없어짐을 판별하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이 보고 나병의 징후가 맞다면 부정하다 그 순간 판별되게 되고 그는 그 즉시 공동체에서 분리되게 됩니다. 공동체를 보호하고 개인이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분리되는 것이죠. 그런데 치료가 잘 되어서 모든 나병의 징후가 사라졌을 때 본인이 임의대로 나 나았습니다 얘기하고 공동체에 들어오게 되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바로 제사장에 가야 돼요. 제사장에게 완치를 보여주고 완치에 대한 최종 컨펌을 받아야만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아직 낫지 않은 상태에서 제사장에게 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낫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제사장을 찾아가는 길에 완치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상황이 애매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깨끗하게 고쳐주셨다면 이 모든 고침의 영광들이 예수님께 가는데 지금 낫지 않은 상황에서 제사장 찾아가다가 낫으니, 야, 이게 주님이 고치신 게 맞나? 아니면 나을 때가 되었으니까 나은 것이 아닌가? 이런 혼란함이 있을 수 있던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 상황을 주님께서 우연히 행하신 것일까요? 알고 행하신 것일까요? 야, 너무 쉬워서 뭐 대답하기가 좀 그렇지. 알고 보내신 것입니다. 다 계획적으로 보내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 과정을 일부러 알고 이 상황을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일부러 그 자리에서 깨끗하게 고쳐주시지 않고 일부러 제사장에 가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중 아홉 명은 그 은혜에 대한 반응이 없었고요. 단 한 사람만이 그 은혜에 반응합니다. 그가 반, 그가 보인 반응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 중 한
사람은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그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보면 느닷없이 고침을 받고 감사했던 이 나병 환자의 출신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어디 사람이었습니까? 사마리아. 그 비련과 눈물의 땅 사마리아. 그러면 그 아홉 명은 보나마나 유대인이겠죠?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왜 그 아홉 명은 돌아오지 않았을까? 역사적으로, 질병적으로, 사회적으로 가장 불만족스러운 환경 가운데 있었던 이 사마리아 사람의 입에서는 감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치료받은 아홉 명의 유대인과 한 명의 사마리아인은 뭐가 다르기에 이쪽은 감사를 했고 이쪽은 감사하지 않았는가? 유대인들, 즉 만세전부터 선택받았다 믿는 사람들, 나는 선민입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이렇게 자부했던 사람들은 한 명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누구입니까? 유대인의 율법으로는 짐승 취급을 받았던 사람들 중에 심지어 나병 환자였습니다. 세상에 가장 불행한 모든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었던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 이 병에 고침받았다는 것을 알았고 이것이 버림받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했습니다. 즉 나에게 있는 불만족을 불만족으로 끝내지 않았고 그 불만족으로 인해 가난한 마음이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 가운데 반응하는 힘으로 작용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에서 열 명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고침받았다, 나음을 받았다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이 공통점이죠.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과 아홉 명의 유대인과 다른 점은 무엇인가? 여기에 이 사건에 의미가 있는 것이죠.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닌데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 여긴 사람은 돌아왔고, 나는 충분히 그럴 만한 사람인데 때가 되어서 나에게 은혜가 임한 것이다. 우리가 선민이지 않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끝까지 버리지 않으신다. 이런 종교적인 오만을 가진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십구 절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일어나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 말은 그 한 명은 구원을 받았고 그 아홉 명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인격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감사하지 않고 돌아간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게 하시고 감사한 사람만 구원받게 하셨는가? 이렇게 접근하면 우리 예수님이 되게 옹졸하신 분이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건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육체의 고침이 영혼의 구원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가 육체의 고침으로 머물지 않고 나아가 영혼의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이 자리에서 육체가 고장나신 분들, 정신이 고장나신 분들, 여러 가지 고장난 몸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호와 라파, 그 치료의 은혜가 여러분의 육신과 정신과 영혼 가운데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가지 아니하고 그 육체의 회복이 나아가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이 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기가 받은 은혜를 지극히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 절대로 구원이, 감사가 나오지 않죠. 이런 인생은 절대로 은혜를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당시 유대인들이 알았던 당시 영혼의 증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됐는데, 내가 받은 은혜를 당연히 여기고 내가 받은 직분을 당연히 여기는 것, 지금 내가 살아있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 내가 호치민 땅에 있는 것이 우연이라고 믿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가장 지독한 질병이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 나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나는 살아갈 힘이 없는데. 여러분, 이러한 전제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든 삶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세상의 언어가 아니기 때문이죠. 믿는 우리들만이 공유할 수 있는 하늘의 가치입니다. 야, 이 호치민 온누리교회, 이 좋은 교회를 담당하는 것이 이게 진짜 은혜다. 나는 여기를 담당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짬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 겸손한 마음으로 잘 섬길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내 이름값이 이 정도인데 호치민 온누리교회밖에? 라고 생각하면 거기서부터 목회는 끝이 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이 믿음의 전제가 우리 인생의 전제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사라진 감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감사 주일인데 바로 그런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자는 것이죠. 나는 은혜 받을 만한 능력이 없고 나는 주님이 나를 구원시켜 줄 만한 하나님을 향한 나의 공로가 없는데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살게 하셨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만나게 하셨고 오늘까지 넉넉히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이게 우연찮게 때가 되었으니 할만하니 살아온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오늘 감사절을 통하여 사라진 우리 입술에 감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